기쁜 소식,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은 어떤 소식인가요? 여러분은 어떤 소식에 가장 기뻐하고 계신가요? 영어로 good news, 성경에 쓰인 헬라어로는 유앙겔리온, 당시 황제가 길을 가면 유앙겔리온 하고 외쳤습니다. 황제가 가면 아마 좋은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황제가 납시는 것이 좋은 소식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게 좋은 소식이다, 복음이다 이랬는데요. 보다 구체적으로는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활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집을 사거나 땅을 사거나 로또에 당첨되거나 이런 거 좋은 소식입니다만, 그런 것과 비교한 어떤 비교 대상이 있는 기쁜 소식이 아니라 절대적이고 유일한 기쁜 소식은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이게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복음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은 이 복음에 대하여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현장은 예루살렘 지금 성전입니다. 마치 사극의 한 장면, 영화의 한 장면을 보듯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명의 선수들이 지금 등장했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바리새인과 헤롯의 당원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당신의 종교적 권위가 뭐냐고 물었고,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당신의 정치적 입장이 뭐냐고 물었죠. 로마 편이냐 유대인 편이냐. 오늘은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등장합니다. 사두개인들은 그 당시에 대제사장, 그리고 그 앞에 있었던 대제사장 가야바, 안나스 이런 사람들이 다 사두개인 소속들이었는데요. 로마에 협조했고 헤롯 왕조에 협조했으며 그 성전에서 가장 큰 권위를 누리고 있었던 이들이 사두개인들입니다. 에이스들이 지금 출동을 했습니다. 에이스들이 출동해서 예수님을 지금 올가매고 제거하기 위하여 잘 짜여진 각본대로 준비하고 나와서 예수님에게 묻는데, 그들이 부활에 대하여 묻습니다. 그들은 성경 중에서도 모세 오경만 성경이라고 믿었고, 모세 오경에는 부활이나 천사나 영생이 없다고 그들은 믿었기에 부활을 지금 주제로 예수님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토론을 하거나 신학적인 논쟁을 하러 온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려 예수님을 제거할까 하는 그런 관심사로 예수님에게 묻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에, 토라에 나와 있는, 토라에 나와 있지 않는 부활을 가르치는 불량한 사상을 가르치는 자로 지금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부활을 묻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묻는 주제가 부활인데, 신명기 이십오 장에 보면 결혼을 해가지고 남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으면 이 남자의 형이나 동생이 이 아내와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어가게 하는 형사취수라고 하는 혼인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고대 이스라엘의 가계를 지키기 위한 율법이었지요. 우리, 우리나라에도 있었던 제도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에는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를 취하여 가계를 잇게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지금 이 사두개인들이 와가지고 일곱 형제가 있는데 첫째 형이 결혼해서 아이를 못 낳고 죽고, 둘째가 죽고 셋째가 죽고 마지막 일곱째까지 다 죽으면 부활해가지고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누구의 아내인가요? 지금 아마 이 사두개인들은 제법 각본을 잘 짰다 이러고 <laughs> 나왔을 겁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신명기 이십오 장에 나와 있거든요. 신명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제 그 형이나 동생의 그 형수나 제수를 취하지 않으려고 하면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 얼굴에 침을 뱉고 신발을 던졌습니다. 아주 모욕적인 행위였고, 그 집 앞에 문패에 있다 신 벗겨 던진 자의 집, 아주 모욕적인, 안 할 수는 있었지만 그 공동체에서 모욕을 받는 행위였지요. 그러니 사두개인들은 봐라, 부활이 있으면 얼마나 복잡하겠냐, 그러니 부활은 없다. 지금 이렇게 예수님 앞에 질문을 던진 겁니다. 이때 예수님은 부활은 있다. 너희들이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잘못 알고 지금 이런 질문을 하는데, 부활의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지금 너희들 수준에서 상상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천사들, 하늘의 천사처럼 신령하게 변할 것이다. 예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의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아멘.
얼마 전에 티비 보니까 대만에서 어떤 장례 풍습이 쭉 소개되는데 장례식을 팔 일인가 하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처음 삼 일은 뭘 안 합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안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사 일 지나면 장례 풍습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는데 사람이 죽었다가 이렇게 살아나는 걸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살아난 사람은 다시 죽는데 부활은 영원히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 그 가진 모습을 부활입니다. 부활은 지금 사두개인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사두개인들 당신의 눈으로, 당신의 시각으로, 당신의 경험으로 상상할 수 있는 그 세계가 아니고 당신들이 성경도 잘못 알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지금 알지 못해서 하늘의 신령한 존재로 변화가는 우리의 모습을 당신들 모르고 있습니다 하면서 부활은 새롭게 창조된 존재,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된 존재, 새로운 형태로 완전한 변화가 부활입니다. 지금 이 모습, 이 상태, 이 조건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 신령한 존재, 영적 존재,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빚어지는 모습을 부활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가 부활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부활 신앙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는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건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며 살 건가 하는 가장 강력한 초대가 있기에 부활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면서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일 쪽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바울의 부활장인데요. 거기를 펴놓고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보시면 형제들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복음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십자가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 영생을 누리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오직 전하고 싶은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종교개혁가들이 오직 외치고 싶었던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이 절 보시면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여러분이 복음을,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리스도의 부활, 여러분의 죽음과 여러분의 부활을 헛되이 믿지 않고 지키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직접 부활하셨다는 역사적 증언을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사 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고, 오 절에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셨고, 그 둘의 그 후에 열두 제자에게 보이셨고, 오백 형제들에게 보이셨고, 지금까지 대다수 살고 있는 어떤 사람들도 보았고, 잠들었다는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야고보에게도 보여주셨고, 모든 사도에게 보여주셨고, 팔 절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나같이 부족하고 흠이 많은 나에게도 보여주셨습니다 하면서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지금 바울이 부활의 목격자들, 부활의 증인자들을 쭉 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 부활이 없다, 그런 사람들이 있죠. 지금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없다 했고, 초대교회 안에도 부활이 없다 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이야기를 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바울이 하나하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지금 전하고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헛된가 하나하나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 못하셨으리라. 그러니까 부활을 부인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 게 부인됩니다. 십사 절 그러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여러분이 믿는 것도 헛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이것이 복음인데, 여러분 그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전하는 것도 헛것이요 여러분이 믿는 것도 헛것입니다. 십오 절 보면 우리는 없는 것을 전하는 거짓 증인들입니다. 십칠 절 보시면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의 믿음도 헛것이요 또 여러분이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겁니다. 십팔 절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했습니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면서 그 길을 따랐던 이들은 부활이 없으면 망한 사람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굉장히 강한 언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어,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 믿는 것도 헛것, 내가 이러고 있는 것도 헛것, 그 길 믿고 예수 믿고 순교자의 길을 갔던 이들도 헛것. 십구 절 보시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부활이 없다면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최고로 불쌍한 자입니다. 그러지요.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날 들로 산으로 나가셔야죠. 왜 여기 오셔가지고 예배 드립니까? 왜 좋은 날 안 나가고 <laughs> 봉사하고 섬기고 저희 교회학교 교사들은 저희 애들을 붙잡고 씨름하고 있는가요? 만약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 우리의 헌신, 우리의 노력과 애씀이 다 헛것인 가장 불쌍한 사람들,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부활이 없으면 우리처럼 불쌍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십 절에 바울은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열매는 지금 중요한 메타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이 씨앗과 열매를 부활의 메타포로 쓰거든요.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 보면 세례받는 일, 또 바울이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는 일, 바울이 받는 핍박과 고난 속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삼십일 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의 걸음은 이렇게 거칠고 험해서 날마다 죽고, 삼십이 절에 맹수와 더불어 싸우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부활이 없으면 다 헛것입니다. 삼십이 절 보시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없으면 내일 죽을 터이니 오늘 먹고 마시자, 그렇게 살아가지요. 이 생의 삶이, 이 생의 삶이 최고다. 그러니 먹고 마시자. 쾌락과 우리의 즐거움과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다른 이들을 위한 헌신이나 사랑이나 용서나 긍휼은 관심거리가 아니지요. 내일 죽으니 오늘 배불리 먹고 쾌락을 즐기고 이 생의 자랑으로 정욕에 따라 살아가는 모습, 그러자 할 거 아니냐. 부활이 없으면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이야기지요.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그러니 부활이 없다고 하는 이야기 속지 마라, 죄를 짓지 말라, 지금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전체를 통해 가지고 부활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부활의 역사적인 증언을 한다면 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 헛것이고 헛개비입니다. 바보 천치들입니다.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왜 그렇게 어려움에 처해서 복음을 전하고 자신의 삶을 헌신하고 다른 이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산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자신의 삶을 희생하여 성도들을 섬기는 일을 왜 합니까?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하면서 지금 반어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러면 우리가 몸으로 다시 부활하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우리가 다시 사는 게 어떤 건가요? 하면서 삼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이제 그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오 절 보십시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저희가 사도신경에서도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 이 몸으로 산다는 게 뭐냐? 내 이 육신, 요 몸뚱아리로 살아나는 건가? 나는 이 몸 안 갖고 살고 싶어요. 건강도 좋지 않고 보잘것도 없는데 이 몸으로 다시 부활하면 저는 그거 원치 않습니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럼 그런 몸인가 하고 지금 바울이 묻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바울은 어리석은 자여, 내가 뿌리는 씨가 씨앗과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씨앗과 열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뿌리는 씨앗이 그 열매는 아니지요. 삼십칠 절 보시면 뿌리는 것과 장래의 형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뿌리는 것, 씨앗의 모습이라면 장래의 것, 장래의 형체, 꽃과 열매의 모습은 다릅니다. 지금 우리의 육신의 모습과 부활한 영생의 모습은 다릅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십 절에 보시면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하늘에 속한 영광의 형체도 따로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땅의 형체로 흙으로 지음받는 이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부활의 모습은 하늘의, 하늘의 영광에 속하는 모습입니다. 사십이 절 보면 썩을 육신으로 살지만 부활한 몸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고, 사십삼 절 보시면 이 몸은 욕된 것이지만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사십오 절 보시면 아담이 생명이 된 게 우리의 몸이라면 신령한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의 살려주는 영이 되는 게 부활입니다. 육의 사람이 있고 영의 사람이 있습니다. 흙에 속한 자가 있고 하늘에 속한 자가 있습니다. 사십구 절 보십시오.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는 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라면 부활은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찬란하게 빛나는 존재가 부활의 모습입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서 이 모습이 어떻게 되나요 하는 모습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충만한 현존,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가 홀연히 다 변할 겁니다. 지금 변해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때는 완전하게 변해갈 겁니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지금 우리의 몸은 썩을 것, 부활의 몸은 썩지 않을 것. 지금 우리의 몸은 죽을 것이지만 부활의 몸은 다시 죽지 아니할 겁니다.
바울은 이 이야기를 아주 강력하게 합니다. 이 부활이 없다면 오늘 제가 먹고 마시자, 놀자, 즐기자 그렇게 살아야지요. 그런데 바울은 그 위험과 어려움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자신의 삶을 헌신하고 그 길을 따라갔던 많은 이들이 순교의 길을 걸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간 일이 헛것 아니겠느냐. 그러나 부활이 참되고 옳다. 씨앗을 봐라. 씨앗이 심겨지면 그 씨앗이 얼마나 아름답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느냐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이 돼가지고 저희 화단에도 꽃들 많이 보셨지요? 꽃씨 혹시 보셨는가요? 저희 골드, 메리골드가 아주 그 예쁘게 피었는데 그 씨 보신 분들 계신가요? 우리, 우리말로 이게 금잔화인데 다른 데 핀 꽃도 예쁩니다만 저희 정원에 핀 이 금잔화가 유난히 올해 풍성하고 예쁘지요. 금잔화 씨앗 보셨는가요? 코스모스 씨앗 보셨는가요? 아주 보잘것 없습니다. 떼낀 손톱 잘라놓은 것 같은 게 금잔화 씨앗이에요. 보잘것 없습니다. 민들레 씨앗 날릴 때 보셨는가요? 건부저기 덩어리 같습니다. 저희가 요새 많이 먹고 있는 과일들 씨앗 봐도 그 씨앗이 심겨져 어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겠나 싶지요. 씨앗만 보면 그렇습니다. 저 맨 오른쪽에 있는 그 레드우드라고 높이가 저희 교회당보다 더 높은 수십 미터 크는 아주 큰 나무들입니다. 몇십 미터까지 자라가지고 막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나무. 저 나무가 하도 매력이 있어가지고 저 귀국할 때 씨앗을 몇 개 사왔는데 못 심었습니다. 바깥에 그 아버지 산소 옆에 심고 싶었는데 저 나무가 하도 커가지고 어른들은 바깥에 심어놓으면 그늘 생긴다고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못 심었는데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저 조그만 씨앗이 땅에 심겨지고 썩고 싹이 나면 저 하늘 창공까지 올라갑니다. 씨앗만 보고 나무가 없다, 씨앗만 보고 꽃이 없다, 지금 사두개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바울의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그는 보잘것없었고 육의 몸으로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분은 부활하셔서 첫 열매, 부활의 첫 꽃, 부활의 첫 생명이 되셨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겁니다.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부활에 대한 비유로 많이 쓰는 게 애벌레와 나비인데요. 왼쪽에가 호랑나비 애벌레고 오른쪽에가 호랑나비.
함평이나 다른 데 가면 나비 전시관들 있지요. 제가 애벌레 전시관은 잘 못 봤습니다. 털나고 꿈틀꿈틀 기댕이면 다 싫지요. 좋은 말로 애벌레고 우리말로 구더리입니다. 썩은 시신에 붙어있고 나뭇잎 올라가서 갉아먹고 있는 애벌레. 저 애벌레를 보고 나비를 상상할 수 있겠는가요? 지금 사두개인들은 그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생은 애벌레로 끝난다. 그러니 오늘 나뭇잎 따먹고 오늘 이 나무에서 내일은 저 나무로, 영원한 것은 없다. 애벌레는 애벌레로 끝난다. 이렇게 지금 사두개인들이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아니다. 부활은 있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장가가고 시집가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천사들, 하나님의 사자들, 하나님을 찬양하며 성도들을 돌보는 하나님의 천사처럼 변할 것이다. 이 변화가 부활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애벌레처럼 사신가요? 나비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사신가요? 나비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저희도 애벌레처럼 꿈틀꿈틀 기어다니면서 흙에 먼지 먹으면서 오늘은 이 가지로 내일은 저 가지로 날아다니는 새들이 두려워서 그렇게 살아가는 애벌레 모습 아닌가요? 오늘만 통통하게 살찌우면 된다 하고 살아가시는가요? 등에 무거운 짐 지고 애벌레는 애벌레다 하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부활의 영광, 나비의 아름다움을 여러분 마음에 품고 살아가신가요? 그게 바울은 부활 소망이고 그리스도교는 이게 복음입니다. 오늘은 내가 애벌레처럼 꿈틀거리며 살아가지만 나의 참모습은 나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하시기 원하셨던 그 나의 참된 모습이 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녔습니다. 그 모습이 나입니다. 지금은 깨지고 상처 입고 꺼져가는 심지 같고 깨진 컵 같은 존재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저는 시력이 안 좋아요. 저는 다리를 절어요. 저는 허리가 아파요. 저는 뇌졸중을 겪었습니다. 저는 마음이 괴팍스럽습니다. 작은 일에 화나고 분노합니다. 다른 이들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셨던 사랑과 희생, 자기 나눔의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그 모습이 여러분의 참 모습이고 그 모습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드러났고 그 길이 여러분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현실은 마치 저희가 애벌레인 것처럼 우리를 고단하게 합니다. 때로는 경제적으로, 때로는 육체적으로, 때로는 정신적으로, 때로는 영적으로 우리가 애벌레가 아닌가 하고 실의에 빠지게 하고 좌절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씨앗이 뿌려져서 죽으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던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입니다. 씨앗이 땅에 뿌려져 씨앗이 죽고 싹이 나고 줄기가 나 큰 나무가 되고 많은 열매를 맺고 하늘을 나는 새들이 깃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지요. 십자가의 길을 갈 때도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고 예수님은 그 길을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희는 부활에 대한 소망을 품습니다. 지금 내 모습 이렇게 깨지고 이렇게 형편없이 보이고 마치 다른 사람이 애벌레 취급하고 구더리 취급하고 밟혀도 어느 하나 신경 쓰지 않고 내 스스로도 내 모습 받아들이기 어려워 내 자신을 혐오하고 다른 이들도 나를 미워하고 나도 미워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애벌레가 아니고 나비요 꽃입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구원받은 새 생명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논쟁 후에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닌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출애굽기 삼 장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 신앙은 지금 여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입니다. 부활 신앙은 끊임없이 우리를 십자가로 초대하는 신앙입니다. 마치 애벌레가 고추를 틀어야 나비가 되듯이 저희 인생은 십자가 안에서 새롭게 옛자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그리스도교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내 자아가 죽지 않고 내 자아가 초라할 때 우리가 초대받는 곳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영광의 모습으로 부활하셨고 그 모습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이게 진짜입니다.
저희 육신 팔십, 구십, 백 살아가는 모습이 진짜가 아니고 육신의 모습을 벗을지라도 영원한 하나님 자녀의 형상, 영의 모습, 지금은 약하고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그때는 빛나고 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 부활 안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그러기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 앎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심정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주님 부활하셨고 그 모습은 우리의 예표가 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 육신의 껍데기로 끝나지 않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여러분의 참 모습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마십시오. 견고하게 서십시오. 그리스도의 일에, 주님의 일에 헌신하십시오. 이 모든 일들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알의 씨앗이 뿌려져 나무로 자라가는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저희의 삶이 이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사는 것을 믿습니다. 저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시고 부활의 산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